안녕하세요. 제대로 된 성형 지식만을 전하는 유니크 이 박사 이세빈입니다. 코 성형 수술을 받으면 수술 직후 누구나 다 수술을 한지 알 수 있어요. 가장 큰 이유는 코 주위의 붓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붓기 외에 콧구멍을 무언가가 막고 있고 콧대에는 반창고와 부목이 붙어 있어 나 코 수술했어요 라고 말해주고 있잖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흔히 코수술 솜이라고 부르는 코 메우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코 수술솜을 넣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지혈을 도와서 피고임을 예방해 붓기와 멍을 줄이는 거예요. 피가 났을 때 지혈하는 방법 중 가장 쉬운 거는 출혈 부위를 꼭 누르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코에 솜을 넣으면 콧구멍 안에서 코수술솜이 코를 꾹 눌러주기 때문에 수술 후에 지혈을 도와준답니다. 두 번째는 비중격 수술을 했거나 비중격 연골을 채취했을 경우에요. 비중격 연골을 채취하면 비중격 점막과 비중격 점막은 굉장히 불안정해요. 그래서 비중격 점막을 양쪽에서 코솜이 꾹 눌러줘서 불안정한 비중격 점막을 지지해 준답니다. 세 번째는 코끝을 이루는 비익연골을 지지해 주기 위해서예요. 코끝을 높이려면 비익연골의 가장 높은 부위, 돔이라고 부르죠. 돔 부위에 연골 이식 등을 해서 코끝을 높여요. 이때 코 수술 솜을 넣어서 비익연골을 지지해주면 코끝이 다시 주저앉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요. 보통 코 수술 솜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콧구멍에 솜을 넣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보통 바셀린 거즈나 메로셀이라고 하는 제품을 넣죠. 이를 정식으로 코안 메우기, nasal packing이라고 불러요. 바셀린 거즈는 거즈에 바셀린을 묻힌 건데 이렇게 낱장으로 바셀린 거즈를 넣게 되는 경우 정확히 개수를 헤아리지 않으면 추후에 바셀린 거즈를 콧구멍에 놓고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예 붕대 전체에 바셀린을 묻혀서 바셀린 붕대를 충분히 코 안에 넣어서 패킹을 한답니다. 요즘에는 바셀린 거즈보다는 메로셀이라는 제품을 사용해요. 보시는 바와 같이 메로셀은 보시는 바와 같이 스티로폼처럼 생긴 제품이에요. 이 메로셀에 생리식염수를 부으면 보시는 것처럼 점점점 부풀어 올라요. 그래서 코 수술을 하고 나서 확실한 nasal packing을 위해서는 윤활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연고를 충분히 발라주고 코 안에 넣게 되죠.
그리고 나서 생리식염수를 부어주면 이렇게 코 안을 완전히 메울 수 있답니다. 저 지금 눈물 나는 거 보이시죠? <laughs> 굉장히 괴로워요. 메로셀로 코 안을 메우게 되면 코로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환기 튜브를 넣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효과는 별로 좋지 않고 nasal packing에 지혈 효과만 떨어지게 해서 잘 사용하진 않아요. 코수술솜을 넣으면 굉장히 불편해요. 코로 숨을 못 쉬기 때문에 입으로 숨을 쉬어야 돼요. 입이 매우 마르겠죠? 두통이 심해요. 피나 코의 분비물 같은 것이 코 바깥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이것들이 다 목 뒤로 넘어가요. 그러면 침을 뱉을 때 침에 피도 섞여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괴로운 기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는 수술 다음 날 메로셀을 제거한답니다. 이렇게 큰 메로셀이 코 안을 막고 있으니 굉장히 힘들겠죠. 하지만 비중격 수술을 했거나 복잡한 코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최장 일주일까지 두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는 일주일 동안 메로셀을 교체하진 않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코 수술을 한 분들에게 굉장한 괴로움을 주는 코수술솜, 코안 메우기, 다시 말해서 nasal pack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코수술솜은 굉장히 괴로운 과정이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유니크 이박사 이세빈이었습니다. 안녕.